살기도 벅찬데 기부까지 가능할까요? 물론이죠. 따로 후원 신청을 하지 않아도, 자동이체 계좌를 등록하지 않아도 내가 원하는 물건을 구매하기만 하면 우리 동네의 어르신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어떻게요? 기부앤테이크에서는 경매 방식을 통한 기부가 가능합니다. 예를 들어 경매가가 천 원인 상품이 있습니다.
천삼백 원, 삼천육백 원, 사천 원!
자, 사천 원에 낙찰이 되었습니다. 구매자와 판매자 사이에 삼천 원의 차익이 발생하였네요. 바로 이 차익이 시니어 인턴십 단체에 기부되는 것입니다. <laughs> 기부된 금액으로 상품을 배송하는 시니어 배송과 상품의 상태를 확인하는 시니어 체커와 같은 일자리를 창출하여 우리 동네 일자리가 필요한 어르신들에게 도움이 되고 사용자들은 보장된 상품을 무료로 받아볼 수 있답니다.
출발!
내가 원하는 상품을 테이크하고 기부도 하는, 이게 바로 기부앤테이크만의 비법이죠. 밀당에 지친 당신에게 배 내놔라 감 내놔라 물건 팔기가 참 힘들었죠. 기부앤테이크는 상품 등록 시 상품 원가 이하로 얼마든지 자신이 원하는 가격에서 경매가 시작되고 주변의 유혹 없이 자신이 원하는 가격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.
Good!
이불 밖은 위험해. 중고거래는 곧 직거래라는 말이 있었지만 요즘 같은 세상에 낯선 사람을 만나기란 쉽지 않죠. 어플 속 메시지 기능을 통해 서로의 전화번호를 남기지 않아도 되고 메시지에서 연결된 입금 기능으로 쿨거래가 가능합니다. 또 배송을 하는 시니어에게만 공개되는 주소로 좀 더 안전한 거래가 가능하답니다. <laughs> 상품은 참 좋은데 어떻게 표현할 방법이 없네. 자, 일 분을 세어보겠습니다. 이렇듯 딱 오 단계의 질문으로 신뢰를 이끌어내고 시니어 checker를 통해 보장된 상품이라는 것을 증명할 수 있답니다. 내가 원하는 가격을 테이크하고 기부도 하는, 이게 바로 기부앤테이크만의 비법이죠. 고맙습니다.
평화로운 중고나라. 언제까지 벽돌을 돈 주고 살래? 기부앤테이크는 그런 걱정이 없어요. 기부앤테이크는 상품 등록 시 바로 사진을 업로드해 실물과 가까운 상품의 정보를 얻을 수 있고, 또 시니어 checker가 방문하여 상품의 상태를 확인해 별점을 매겨 상품 구매에 도움을 줍니다.
오케이.
배송 언제까지 기다릴 거야? 세상에서 가장 반가운 손님 택배 아저씨. 하지만 택배 아저씨는 잘 오시지 않죠. 하지만 기부앤테이크는 지역구 내에서 거래가 가능해 좀 더 빠르게 배송이 가능하고 시니어 배송을 담당하는 시니어와 대화가 가능하여 상품의 상태와 위치를 더욱 정확하게 알 수 있답니다. 눈치 싸움 없는 경매. 경매 방식이라 내가 너무 높은 금액을 책정하는 것이 아닐까 걱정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슬라이더가 도움을 줄 것입니다. 경매에 참여한 사람들의 금액이 그래프로 나타나 가장 많이 책정된 가격과 현재 최고 경매가를 알 수 있습니다. 또한 숫자를 입력하지 않고 슬라이더를 이용하여 더욱 쉽고 빠르게 경매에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.
거참 좋군.